안녕하세요, 에스와이입니다. 제가 좀 오랜만에 오딧세이 보닛쇼바를 다시 재기획을 했는데요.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설치를 진행을 했는데 간간히 들려오는 소식이 있어요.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일단 요 부위, 요 헤드램프 요 부위에다가 이제 뒤쪽에 나사를 하나 풀어서 마운트를 설치를 할 건데, 나사를 풀 때는 이런 전동 공구를 써도 됩니다. 나사를 풀어주고요. 요게 이렇게 브라켓이 이렇게 설치가 될 건데, 여기 본네트를 이제 열고 닫을 때 사용이 되는 요 케이블이 지나가요. 와이어라고 하죠. 케이블이 아니고 요게 지나가는데, 요거를 요만큼 일단 공간을 확보를 해주세요. 확보를 해주고 마운트를 이 밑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볼트를 체결을 할 때 이 상태에서 그냥 볼트를 넣고서 돌리면 백 퍼센트 부러져요. 볼트가 제대로 들어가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얘를 살짝 기울여져서 공간을 확보를 한 다음에 볼트를 손으로 조금만 걸어주세요. 처음에 손으로 걸어야 돼요. 부드럽게 들어가야 됩니다. 이게 볼트가 처음에 잘못 들어가면 들어가다가 부러져요. 그러면 박힌 볼트도 빼야 되고, 빼면서 요 안에 나사산 구멍도 커지고 그래가지고 제대로 고정이 되어 있질 않습니다. 그렇게 한 다음에 요 볼트는 엠 육 규격의 볼트예요. 보통 카센터에서는 십 밀리미터 볼트라고 얘기를 해요. 이거는 사실 요 머리의 사이즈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. 정식 규격은 엠 육 볼트입니다. 엠 육 볼트는 통상적으로 어, 십이 뉴턴미터의 토크로 조이게 돼요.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잘 체감이 안 될 수 있어요. 십이 뉴턴미터 그리고 일 점 이 킬로그램. 제가 토크렌치를 쓸 건데 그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. 조일 때. 뭐 일반적으로 정비를 하셨던 분들이거나 정비를 많이 하-, 뭐 이런 공구를 다뤄보신 분들은 알아요. 이게 있는 힘껏 조이는 게 아니에요. 자, 이 공구가 토크렌치인데 한 뼘 정도 돼요. 요거를 조일 때 제가 손가락으로 밀 겁니다. 이렇게 엄지손으로 미는데, 예, 토크가 정상 수치에 거의 다 왔습니다. 네, 이 정도. 어, 이거를 뭘로 표현을 하냐? 음, 콜라병을, 그러니까 플라스틱 페트병으로 되어 있는 콜라병을 꽉 조이는 그런 느낌, 그 정도 힘으로, 그 정도 사용하면 됩니다. 자, 제가 공구를 써야 되다 보니까 그 카메라를 옆에 설치해 놓고 촬영을 좀 했는데요. 그 지금은 핸드폰을 들었습니다. 요게 요 브라켓을 여기 올린 상태에서 이 볼트가 수직으로 사실 안 박혀요. 이 옆에서 보면은 살짝 기울어져 있고 뭔가 좀 직각이 아니고 벌어져 있는 느낌이에요. 이거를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어요. 얘를 직각으로 만들어서 느슨하게 체결이 되게 하면은요, 주행 중에 본네트가 흔들리면서 여기서 잡소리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약간 텐션으로 힘 받아 가지고 좀 꺾이게 일부러 신경 써서 그렇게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립을 할 때도 여기 충분히 공간이 확보가 안 되어 있으니까 볼트를 체결하기 직전에 이 브라켓을 살짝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세워서 공간을 확보해 가지고 손으로 초반에 조금 돌려놓고서 체결을 해주시면 돼요. 그 말씀하신 토크, 말씀드린 토크는 십이 뉴턴미터인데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어떻게 설명하기 어렵습니다. 그냥 콜라병을 꽉 조이는 느낌. 그러니까 이 볼트를 콜라병 뚜껑이라고 생각을 하고 꽉 조인다라는 그런 수준이면은 어, 맞을 것 같아요. 그보다 조금 더 세야 되려나? 아무튼 이거는 제가 뭐라고 설명을 못 드립니다. 너무 세게 조이시지 말라는 거예요. 그냥 반복된 얘기지만 이 토크는 말로 설명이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쪽 조수석에 와서는요, 간혹 요 호스랑 그 쇼바를 체결을 했을 때 호스랑 간섭이 일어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면 요 호스 손으로 밀면은 좀 밀려요. 살짝 휘어 놓으시면 돼요. 뭐 별거 아닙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운전석이랑 똑같이 조립하기 전에 브라켓 살짝 이렇게 들어서 공간 확보해 가지고 너트 체결하시고, 아니, 볼트 체결하시고 마지막에 공구를 이용해서 십이 뉴턴미터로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상단부는 특별할 거 없습니다. 상단부도 볼트 자체는 그 정도 힘이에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. 영상 마치기 전에 쇼바는 쇼바는 그냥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돼요. 마찬가지로 상단부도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.